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영입니다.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 중요한 뉴스만 쏙쏙 골라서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오늘 다룰 주제는 바로 서울시의 디지털 길잡이 사업입니다. 이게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 격차, 음, 이걸 해소하기 위한 서울시의 상당히 주목할 만한 노력인데요. 네, 듣기로는 하반기에 백이십오 명을 더 투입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제 키오스크나 스마트폰 앱 같은 거, 이런 디지털 기기 사용하실 때 어려움 겪지 않도록 돕는다는 거죠. 기자님, 이 디지털 길잡이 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활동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현장에서 어떻게 도와주고 계신가요?
아, 네. 독자님들도 아마 길에서 주황색 조끼 입으신 분들 어쩌다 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분들이 바로 디지털 길잡이인데요. 활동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고요. 하루에 한 여섯 시간 정도 되는 거죠. 주로 이제 지하철역이나 음, 복지관, 공원 같이 어르신들이 많이 계신 곳들을 직접 찾아가서 도움을 드리는 방식입니다. 활동하는 거점도 예전보다 한 육십 곳 늘려서요. 지금 총 삼백십 곳 정도에서 활동하고 계세요. 이게 그냥 뭐 안내만 하는 게 아니고요. 키오스크 사용법은 기본이고 스마트폰 앱 설치나 뭐 기차표 예매, 택시 부르는 거 있잖아요. 이런 실생활에 정말 꼭 필요한 디지털 활용법을 바로 옆에서 일 대일로 맞춰서 알려드리는 게 핵심이에요. 어르신들 눈높이에 맞춰서 차근차근 설명해드리니까 아무래도 반응이 좋을 수밖에 없죠.
아, 정말 필요했던 도움을 바로 옆에서 딱 붙어서 해주시는 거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 실질적인 효과가 크니까 성과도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기사에 나온 숫자들 보니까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활동한 안내사분들만 해도 팔백십오 명이나 되고요. 도움을 받으신 분들은 무려 육십구만 명에 달합니다.
육십구만 명이요. 와.
네, 특히 주목할 만한 게 이용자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업 목표가 고령층 디지털 격차 해소잖아요. 거기에 정말 정확히 부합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 만족도, 이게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는 건 아, 이 사업이 현장에서 얼마나 환영받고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수치죠.
구십팔 퍼센트 만족도라니 진짜 놀라운데요. 이건 뭐 단순 정보 제공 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럼 이 안내사분들은 어떤 분들이시고 또 어떻게 선발되시는 건가요? 기사 보니까 연령대도 엄청 다양하던데요.
네, 그 점도 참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이번 칠 기만 봐도요. 이십삼 세 청년부터 여든 살 어르신까지 정말 다양한 세대의 시민들이 참여하셨어요. 경쟁률도 평균 한 이 점 영팔 대 일 정도 됐고요.
이걸 뚫고 선발되신 다음에 열흘 동안 집중 교육을 받으셔서 이제 길잡이로서 역량을 갖추시는 거죠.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이 활동이 그냥 단순한 일자리 제공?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점도 중요해요. 활동에 끝난 안내사분들 중 일부는 그 역량을 인정받아서요. 디지털 교육 강사로 아예 새롭게 활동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의 성장이라든지 새로운 경력 개발 기회로도 이어지는 셈이죠.
와, 어르신들께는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워드리고 또 안내사분들께는 성장 기회까지 제공하는 그야말로 이게 상생 모델이네요. 서울시가 이 디지털 길잡이 말고도 디지털 포용을 위해서 다른 노력들도 다각적으로 하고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길잡이 사업이 이제 현장 밀착형 지원이라면 좀 더 체계적인 교육을 위한 노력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그런 디지털 역량 강화를 목표로 서울 디지털 동행 플라자나 디지털 배움터 같은 상설 교육 공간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직접 찾아가는 어디나 지원단 같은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 기업하고 협력하는 것도 활발한데요. 예를 들면 롯데 지알에스하고는 디지털 마실이라는 프로그램을 해요. 이걸 통해서 어르신들이 실제 롯데리아 매장에서 키오스크 주문 같은 거 부담 없이 연습해 볼 수 있게 지원하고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플러스 같은 통신 삼 사랑은 우리 동네 디지털 안내소라고 해서 한 팔십사 개 직영점에서 스마트폰 사용법 교육을 제공하는 식으로 기업 자원을 활용한 생활 밀착형 교육도 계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오세훈 시장이 디지털 안내사가 어르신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는 든든한 동반자라고 언급했더라고요. 그러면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람 중심의 디지털 도시를 만들겠다고 강조했던데 이런 다양한 노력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이 빠른 기술 발전의 혜택을 정말 모두가 함께 누리는 사회로 나아가는 그런 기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가장 중요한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통해서 사람을 어떻게 연결하고 또 어떻게 포용할 것인가 이 고민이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서울시 디지털 길잡이 사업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주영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